나스닥은 연일 하락했습니다. 특히 나스닥의 경우 장이 시작하고 나서 1.5% 이상 폭락했지만 어느 정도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회복한 모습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내일 밤 잭슨 홀 미팅에서 파월의 발언이 시작됩니다. 팔란티어는 10% 순간 폭락을 했습니다. 전망 말씀드립니다. TQ는 84불을 터치하고 다시 상승했고 테슬라는 무려 315불을 터치했습니다. RS 커뮤니티는 4월 최저점에서 TQ를 최대 매수했고 파란색 지점에서 매도 rebalancing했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 계엄령 풀매수 이후 현재는 선물 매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과도한 valuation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빅테크들이 조금씩 하락했습니다. 중소형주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했습니다. 팔란티어는 어제 장중 10% 가까이 폭락했다가 회복했는데 공매도 리포트도 있고 현재 팔란티어의 적정 주가에 대해 말이 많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140불 근처를 정확히 터치하고 10% 이상 다시 폭등한 상황입니다. 거래량이 어제 터졌고 팔란티어 주주들의 손바뀜이 일어났습니다. 현재 대기자금이 모두 팔란티어를 매수한 상황입니다. 팔란티어는 제가 네프콘에서 페이팔 마피아를 언급드리면서 2월에 네프콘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때 가격은 100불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테슬라가 1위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 팔란티어가 실제로 매출을 내고 있으니 앞으로 기대해볼 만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란티어는 더 상승할 수 있어도 제가 화살표 표기한 부분까지 조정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고 4월 7일 관세빔 하루 폭락을 제외하면 정확히 그 지점이 왔었습니다. 팔란티어 공매도 리포트는 무시합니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실제로 인공지능으로 돈을 막대하게 벌어들이는 기업은 공매도 리포트로 가격이 싸지면 매수가 가능합니다. 외부 소음은 차단합니다. 이미 올해 초에 2월에 작성했던 네프콘에서 온톨로지는 미리 말씀을 드렸고 저는 실제 돈을 버는 기업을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팔란티어는 하락하면 매수가 유효합니다. 이제 곧 잭슨 홀 미팅이 열립니다. 세계 경제회의라고 불리는 만큼 이때 전 세계의 금리와 재정 정책의 방향이 결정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에 따라 증시 자금은 이동합니다. 어제 FOMC 의사록이 공개됐는데 다수 위원이 인플레를 고용보다 더 경계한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고용의 둔화에 초점을 두면 인하 확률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인플레 초점이라면 인하 확률은 낮아집니다. 이전부터 말씀드린 정치색이 짙은 월러이사와 보우먼 부의장은 금리 동결에 대한 결정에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금리가 내려갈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현재 시장 가격은 금리가 이미 내려가 있다는 것으로 수용하고 가격을 반영한 상태입니다. 만약 9월 금리가 내려가지 않는다면 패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는 트렌드와 발생할 버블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잭슨 홀 미팅에서 급작스러운 변화가 있어서 9월 인하가 후퇴하고 10월 인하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연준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액션은 그 정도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트럼프는 연준의 쿡 이사에게 사임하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쿡 이사가 주택담보대출 사기에 대한 의혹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강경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만약 쿡 이사가 사임하고 새로 연준 위원이 지명되면 7명 중에 4명이 공화당 사람으로 바뀌게 되고 트럼프가 연준에 행사하는 영향력이 커지게 됩니다.
역시 순간적인 폭락에 이러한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대비를 했기 때문에 폭락도 상관없고 폭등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우리는 매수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아레스 신화 불멸 커뮤니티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피드백이 오고 가고 앞으로 있을 이벤트에 대해서도 적절한 스탠스를 취하고 대비할 수 있게 만듭니다. 어제 급락에서도 베타가 낮았던 분들은 매수가 가능했던 것을 언급드렸었죠. 결국 모든 것은 베타로 귀결됩니다. 내 베타 값에 따라 투자 방향이 자동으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트럼프의 압박에 연준 위원들은 친트럼프로 채워질 것이고 트럼프와 모든 연준 이사들은 암호화폐에 친화적입니다. 미래는 이미 그려져 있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사람 트럼프가 그 미래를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모든 미국 주식 매수 매도 타이밍과 비트코인 매수 매도 타이밍입니다. 그려진 미래에 우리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하루 단위로 보면 짧고 한 달, 1년 단위로 길게 보아야 합니다. 이번 잭슨 홀 미팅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비트코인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